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배당이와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는 권리 발생 사실에 대해서는 상대방의 권리 발생을 주장하는 상대방 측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사례에서는 그것과 약간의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사건에서 배당이 채권자는, 배당이를 한 채권자는 상대방 채권자가 임금 채권자였는가 봅니다. 그러면 야, 네 임금 채권인지 모르겠어. 임금 채권자야? 라고 이제 주장을 했을 때 과연 나는 적법한 임금 채권자다 라는 주장 자체를 상대방이 아니라 이의 제기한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지적질을 해줘야 됩니다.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 그랬지만 지적질을 해줘야 되고 어느 정도 법원에서 의문을 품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 임금 채권을 주장한다면 근로관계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근로관계였다라고 한다면 세무서에 사실조회 신청을 해가지고 아니 이거 고용자 맞냐? 아니면 사대보험이 들어간 거 맞냐? 아니면 그때 당시 실제 일한 것이 맞냐? 그런 것들을 적절히 주장을 해야지, 단지 야 네가 채권자라고 주장하니까 네가 스스로 입증해, 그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례를 분명히 이해하고 접근해야지, 이 다른 동영상에서 아, 발생사실은 발생사실 주장하는 사람 입증하라며, 그것은 피담보 채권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 그러는 것이고, 이 사건에서는 임금 채권자라고 하면 일단 임금 채권자로 돼 있으면 법원에서 어느 정도 추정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대한 다소 반박을 해줘야 되지, 그렇지 않고 권 변호사님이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러니까 네가 이거 입증 책임을 져요. 그러면 패소입니다. 아, 패소. 한번 보겠습니다. 배당이의 소송에 있어서 원고는 배당이의 사유를 구성하는 사실에 대해 주장 입증을 해야 된다. 원고 배당인 한 사람, 상대방의 채권이 가장된 것임을 주장하여 배당이를 신청한 채권자는 이에 대하여 입증 책임을 부담한다. 피고 및 선정자들이 배당 요구한 이 사건 임금채권이 가장채권이라는 원고 주장에 대하여 이 점에 대한 입증 책임은 원고한테 있는데 원고가 하나도 하지 않았다. 이래서 기각됐습니다. 기각됐습니다. 소송 수행을 잘못한 것이거나 아니면 원고가 잘못한 것입니다. 이것은 가장채권임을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우리가 약간의 입증을 해줘야 됩니다. 약간의 입증을 해줘야 되고, 그 지적질이 이제 임금채권이기 때문에 뭐 사대보험이 지적되는가, 뭘 어떻게 했는가, 그런 것들, 근로관계에서 어느 정도 나타나는 것들은 모두 입증이 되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입증이 돼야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